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01장 찬양드립니다. <clears throat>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주 난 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주여 내가 살 동안 소 주여 주여 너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너를 인도하소서. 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시편 146편입니다. 시편 146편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죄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6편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 본인의 저자인 다윗은 나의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굳게 다짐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평생에 생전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다윗은 평생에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찬양하며 그 이유를 세 가지로 고백하고 있는데 함께 살펴보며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만 찬양해야 되는 그 이유를 이 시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3절과 4절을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다윗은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이 바로 도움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바로 생명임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그리고 허무한 것인가를 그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참되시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도움이 되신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찬양할 것을 굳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7절 말씀인데 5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바로 이 조상의 하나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대대로 내려오며 하나님은 누구인가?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도움을 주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선조들을 통해서 그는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그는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이 누구에게 소망을 두어야만이 진정한 복을 누리는가 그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삶 가운데 그는 처절하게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 백성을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입술을 열어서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다짐하고 찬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8절에서 10절을 보면 10절이죠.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연약하고 의로운 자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고 약한 자들에게 공의와 심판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찬양할 길을 하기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무궁토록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오늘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고 그리고 대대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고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오늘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 영원은 바로 진실함이고 그리고 변치 않는 그 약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이유만으로도 오늘 우리는 평생의 여호와를 찬양할 그 명분을, 그 믿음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를 영원토록 지키시고 하나님만이 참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평생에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로 이 시간 다짐하오니 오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1장 1절 3절 찬양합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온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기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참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데 공의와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리심을 고백합니다. 창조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고백하며 찬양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중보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질병 가운데 성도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오늘 우리의 믿음을 세울 수 있도록 이 새벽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세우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이 시간 결단하며 하나님께